하루하루 사는 게 힘들고 어려운 요즘 시절에 감사해라, 감사해라 하면 감사거리가 우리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이 아니고 마음속에 여러 가지 스트레스, 이루어지지 않는 원망거리, 불평거리 때문에 감사하라는 말을 듣는 자체도 때로는 부담스러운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감사하라고 명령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은 기뻐하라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기에 세상 바라보고 사람 바라보고 환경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때때로 절기를 통해, 때때로 우리 삶의 가운데 성령의 감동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들어가면서 우리의 본래의 영적인 모습을 추스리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서는 믿음의 자리가 복되고 귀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고 그들을 가르켜 너희들은 내 백성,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 그래서 언약 관계를 맺은 그 백성들에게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율례를 정하셨고 말씀으로 그들에게 규례를 정하셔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를 천대까지 책임지고 복 주시겠다고 약속한 복은 아브라함을 이어서 끊임없이 믿음의 통로를 통해 축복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늘 강조하지만 전 세계 많은 나라 민족들 중에 조국 대한민국, 우리같이 짧은 시간 하나님을 만나서 섬겼던 나라 민족치고 복을 받은 나라와 민족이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지금 내 형편, 지금 우리 교회 형편만 볼 게 아니고 역사 속에 함께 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가면서 늘 감사해야 될 나라에 살고 있는 백성이 이 땅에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사실을 먼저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역사 속에 그렇게 구별하여 너희들은 나의 백성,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라는 언약을 맺고 난 다음 그들이 하나님께 은혜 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 앞에 반드시 서 그 은혜를 감사하도록 가르치고 있는 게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명령한 세 가지 절기였습니다.
그들은 그 절기를 맞이하면 남자라면 반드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야 하는 엄중한 명령을 받아서 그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명령이 대대로 이어가고 있는 것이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고 있는 절기입니다. 그 삼 대 절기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무교절과 함께 지나는 유월절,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맥추절, 그리고 수장절이라고 출애굽기 본문 이십삼 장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광야 생활을 청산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은 그들 조상대대로 살았던 고센 땅과 달랐고 또한 사십여 년 광야 생활과는 너무나 다른 환경, 조건, 여건. 그런데 그곳에 처음 발을 딛자마자 첫 수확을 거둘 때 하늘의 만나는 사십여 년 변함없이 그들에게 먹이고 지켜주셨는데 만나가 끝나고 첫 수확으로 그들이 생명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광야에서 그들에게 이 절기를 훈련시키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첫 열매를 거둔 감격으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드렸던 첫 번째 맥추절에 대한 감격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서 오늘 이 명령에 순종한 그 백성들이 받았던 은혜와 축복들을 한번 우리도 다시 받아 누리는 복된 성도, 복된 나라와 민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마 가나안 땅에 들어와 첫 열매로 하나님 앞에 맥추절을 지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쁨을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그 감격을 누리면서 대대로 잊지 않고 지켜야 될 민족의 절기로 명령을 이어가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유월절은 무교절과 이어서 첫 안식일 다음 안식일까지, 그 날짜로 따지면 열흘, 아니, 팔 일 동안 그들이 절기를 지킵니다. 유월절은 하루고 무교절은 유월절을 보내고 칠 일 동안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딱딱한 무교병을 먹으면서 지난날 사십 년 광야 생활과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었던 고난을 잊지 않고 그 고난을 묵상하며 감사하게 하는 절기가 바로 무교절이었습니다. 바로 무교절은 죽을 수밖에 없는 자리에 구원하신 민족적 구원을 기념하는 절기로 그 구원의 감격은 무엇으로 비교할 수 없는 감격이고 감사였을 겁니다. 제가 종종 목사들 안수를 준비할 때 지방에서 시취를 하면서 이렇게 서류를 보다 보면 목사가 되려고 하는 친구들 중에 침례 증서가 없어서 확인서를 거기다 제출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제가 면접할 때 꼭 좀 안타깝게 물어봅니다. 어떻게 해서 잃어버렸느냐고.
여러분, 침례 정서 종이 조각 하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예수 믿고 구원받아 죄에서 자유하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내가 내 입으로 신앙 고백하여 나는 하나님의 자녀, 주가 내 안에 내가 주 안에 연합한 자로 기름 부음 받듯 물에 침례를 받아 성령의 충만함을 기념하는 그 침례 정서는 어떤 면에서 참으로 우리 인생의 소중한 날이고 기억해야 될 날이며 또한 그것을 기억하게 하는 소중한 정서라는 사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설교를 들을 때 여러분 생각 속에 내 침례 정서는 어디에 있을까 지금 생각하고 있는 분도 계신데 하기라도 혹이라도 잊어버리고 있었다면 찾아보시고 어디다 두면 또 잊어버리기 쉬우니 성경책 맨 앞에다가 붙여놓고 다시 한번 이 맥추 감사절을 보내면서 그때 내가 구원받았구나, 그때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스스로 신앙을 고백하고 침례를 받았구나. 제가 아는 가까운데 어떤 분은 그 침례를 받고 그날이 너무 감격스러워서 침례 받는 그해 스스로 결정을 했어요. 나는 생일, 육으로 태어난 그날 생일밥을 먹지 않고 내가 침례 받은 날 내가 생일로 정하리라. 자기는 침례 받은 날을 잊어버릴 수 없으니 잊지 않는데 배 아파서 난 엄마가 문제였던 것 같아. 배 아파 난 엄마는 그 애를 몇 명을 낳았든지 간에 그 날짜를 다 기억하는데, 그래서 그 집안에 에피소드가 있었던 게 엄마는 배 아픈 그날에 내 새끼 생일이라고 생각하고 생일 차려주러 왔는데 집에는 아무 생일 준비가 안 돼서 알고 보니까 침례받은 날로 생일을 옮겼다고. 내가 볼 때 그 엄마는 좀 섭섭했겠지만 어떻든 어떤 사람들은 내가 구원받은 그날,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그날 잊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구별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맥추절을 설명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이 된 민족적 구원의 그날 유월절 절기를 지키면서 이스라엘의 모든 절기는 이 유월절을 중심으로, 무교절을 중심으로 그렇게 절기가 이어져 가는 한 해에 드려질 삼 대 절기, 오늘 함께 묵상하려고 하는 맥추감사절기는 그 중에 두 번째 절기인데, 바로 유월절이 지난 후에 일곱째 안식일이 지났을 때, 그때가 어떤 때냐? 이스라엘 땅에 시월 초순쯤 내리는 이른 비가 내릴 때 무조건 씨를 뿌려야 돼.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힘들어도 한 해 농사를 지으려면 이스라엘의 기후는 우기와 건기로 나누어져 있잖아요. 건기 때는 비 한 방울, 이슬 한 방울이 안 내려요. 아무것도 심고 거둘 수가 없어요. 육 개월 동안. 그런데 하나님이 하늘 문을 열어 하나님의 때에 이른 비가 내리면, 우리의 봄비가 내리던 육 개월 동안 건조한 그 땅에 촉촉히 이른 비가 내릴 때 무조건 씨를 심어야 돼. 심는다고 거둘 수 있는 보장이 없어요. 당연히 이른 비 늦은 비 사이에 우기니까 중간비도 있겠지요. 어느 날 싹이 타는 거예요. 꽃이 피는 거예요.
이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를 입어봐야 자라나는 게 은혜고 꽃이 피는 게 은혜고, 자라나고 꽃이 피었다고 열매를 딸 수 없어요. 때가 되어 하나님의 때에 늦은 비가 와야만 열매가 풍성해지고 결실이 돼. 그러고는 첫 이삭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맥추절을 지낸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오. 그 감격이 오늘 대대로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의 심령 속에 있느냐라고 다시 물으면서, 지난 반년 유월절 구원의 감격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던 일곱 주가 지난 후 이 감격을 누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감사로 예배하라고 맥추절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그해 농사 모든 소득을 다 거두어 가을에 다 수장하듯이 그렇게 수장하고 난 다음 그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수장절을 지켜라. 그래서 오늘 출애굽기 이십삼 장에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가 소개되고 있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오 절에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켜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 네 마음대로가 아니라 내가 정해준 그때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으며 이 절기를 지켜라. 이는 그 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나오되 빈손 들고 내 앞에 나오지 말아라 하고 명령하고 있는 명령 때문에 절기가 되면 우리가 살기가 힘들고 어렵지만 정말 감사의 분량에 따라 감사의 제목을 담아서 절기 예물을 드려야 됨이 말씀에서 가르치고 있는 하나님의 명령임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구약과 신약에 나타난 이 맥추감사절의 원어 속에 담겨 있는 맥추감사절의 의미를 한번 생각하면서 오늘 드리는 이 예배의 더 중요함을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맥추절을 가리키는 히브리어는 하그아카치라는 말로 쓰여 있는데요. 이 히브리 말을 직역하면 추수하는 절기다. 즉 맥추절은 여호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절기 가운데 보리와 밀을 추수하면서 추수한 첫 열매로 드리는, 성경의 모든 제물들은 양이나 소, 가난하면 비둘기 정도, 그래서 피 흘림이 있는 제물을 요구했는데 이 맥추절만큼은 첫 보리 이삭 단을 하나님 앞에 흔들어 드림으로 소제로 드리는 아름다운 예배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첫 이삭을 드리는 감사절이라고 해서 초실절이라고도 말합니다. 특별히 민수기 이십팔 장에는 말 그대로 첫 열매로 하나님 앞에 감사로 드린다. 그래서 첫 열, 첫 열매 감사절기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에 놀랍게도 맥추절을 지나고 열흘 단위로 오순이 지나는 날 하늘로부터 성령이 임함으로, 그래서 놀랍게도 칠칠절 다음 날 오순절이 되는 날 성령이 불같이 이 땅에 내림으로 세상의 밀과 보리를 추수하여 입에 양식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체에, 구원받은 육체에 거룩한 성령이 부어지면서 이 땅에 최초로 천국의 모델 같은 교회가 세워지게 된 그날을 맥추절 이어 맥추절을 오순절이라고 신약 성경에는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맥추절은 말 그대로 하나님께 받은 은혜, 그것도 그 은혜 중에 가장 귀한 첫 열매로 구별하여 드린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해 가면서, 그러면 오늘 우리들에게도 드려지는 이 맥추감사절, 우리는 농사를 짓지 않으니까 첫 열매에 대한 의미를 잃어버리고 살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대충대충 혹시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를 드리는 경향이 있지 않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잠언 삼 장 구 절에는 네 재물과 네 소산물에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라고 말하면서 약속이 달려 있어요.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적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라고 약속이 있는 명령을 더 담고 있습니다. 이 맥추감사절은 받은 은혜에 대한 감격 속에 첫 열매로 감사하라는 이 명령 앞에 우리의 첫 열매는 무엇일까 한번 찾아가면서 은혜를 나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한 해를 살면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첫 열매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아무것도 심은 게 없으니 거둔 게 없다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문화가 다양하고 삶의 환경이 다양하고 우리의 직 직임과 여러 가지 직장과 삶의 여러 가지 환경은 다양할지라도 자세히 믿음의 눈으로 살펴보면, 따라합시다. 열매가 많다. 할렐루야. 여러분, 건강의 열매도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열심히 관리하고 내가 열심히 조심해서 음식을 가려 먹고, 그래서 내가 내 건강 내가 관리했다 생각하면 뭐 여러분 감사할 제목이 없을 겁니다. 근데 자세히 살펴보면 건강도 고비고비, 봄이 있고 가을이 있고 겨울이 있고, 그래서 우리 삶에 하나님의 은혜로 내 건강을 지켜주심이 기억된다면 건강 가운데도 특별히 열매가 맺혀 있는 걸 발견하게 될 겁니다. 자녀들을 통해서, 일을 통해서, 사업을 통해서, 직장을 통해서 우리의 다양한 삶의 자리에 자세히 살펴보면 농부가 씨를 뿌리고 땀 흘리고 그리고 물을 주고 가꾸고 해서 열매를 거두는 열매도 있지만, 농부가 농사 짓는 것보다 훨씬 더 진한 에너지, 진한 수고를 다했지만 그 결과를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열매 맺게 하셨다는 열매를 찾아본다면 우리들에게도 얼마나 귀한 열매가 많을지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성령의 은혜로 내 인격 속에 맺히는 성령의 열매는 세상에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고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열매가 있다는 사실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본문이 주는 첫 열매의 귀한 비밀은 여호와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와 정비례하는 믿음을 한 번 더 확인하라는 하나님의 섭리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늘 강조하지만 받은 은혜의 크기가 감사의 크기, 받은 은혜의 크기로 감사할 때 하나님은 그 감사의 물질의 양이 아니라 그 감사 속에 담겨있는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우리 삶에 하나님 우리에게 뭔가 은혜를 주시면서 그 열매를 하나님이 기다리고 그 열매를 통해 우리 마음속에 감격과 감사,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입니다라고 고백할 그 믿음을 보시기를 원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 은혜를 받은 성도들에게 첫 열매로 예배하며 감사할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지금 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자녀, 그래서 옛날에 우리 부모님들은 이 부흥에 가서 큰아들 바치고 저 부흥에 가서 둘째 아들 바치고, 저도 그렇게 기도하다가 제 아들 이름을 라단이라고 지으면서 고민이 많았어요. 군대 가도 저게 목사 아들 라단이, 세상 가도 저게 목사 아들 라단이, 그 술이나 퍼마시고 세상에 그냥 군대가 저 감방에 가서 목사 아들 라단이 그 이름 불러주면 안 되겠다. 그래서 이름을 지었다가 또 썼다가 지었다가 그러다가 이름을 라단이라고 지었는데, 어떻든 제 믿음으로 지었으니까 이제 지 믿음으로 이름값을 하겠지만 늘 기도 제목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자녀를 주실 때, 하나님 우리에게 직장을 주실 때, 하나님 우리에게 뭔가 다른 은사를 주실 때 그것이 혹시 나의 인생의 첫 열매일지 모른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그 열매를 맺히기 위해 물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그 열매를 맺히기 위해 온 마음을 다 쏟았었어요. 그리고 그 열매를 통해 우리에게 기쁨이 되어서 우리가 믿음으로 그 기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첫 열매를 기대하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첫 열매의 감사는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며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기대하는 믿음의 자리에 있는 게 첫 열매를 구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인 것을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몸이 좀 불편해도 원망하기는 쉬워요. 그런데 불편한 몸 가지고 감사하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은 믿음 아니고는 힘이 듭니다. 장사가 잘 될 때는 적당히 감사할 수 있지만 장사가 안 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심의 믿음의 감사는 하나님을 부담스럽게 할 뿐만 아니라 더한 하나님의 열매를 기대할 수 있는 은혜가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감사의 크기는 믿음의 크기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감사하는 그 믿음을 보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이 맥추절 감사를 맞이해서 그 감사를 다시 한번 찾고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에 대해서 글을 읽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 이런 글을 써놨더라고요. 이 세상에 두 부류의 사람만 있다. 한 부류는 모든 게 다 내 거다 라고 사는 인생이 있대요. 내가 내 건강 지켰고, 내가 내 사업 일구었고, 내가 내 직장에서 그러니까 땀 흘려서 돈 벌었다. 그래서 모든 게 다 내 거다. 그렇게 알고 사는 사람이 있대요. 여러분 집 문서 여러분 이름이 있고, 땅 문서 여러분 이름이 있고, 자식도 내가 내서 내 성을 탔다고 해서 다 내 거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두 번째 부류는요, 모든 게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 있대요. 쉽게 예, 아멘 할 수 있지만 한번 이 하루를 보내가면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다윗이 어느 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잊고 고백합니다. 권능도 영광도 이기는 것도 권위도 권세도 정권도 다 주께 속하였다 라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게 다 주의 것입니다 고백했던 다윗의 고백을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이십, 이십 대 대통령 가필드 대통령이 백악관에 이사를 마치고 주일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수석 비서가 가필드 대통령에게 각하, 이번 일요일 열 시에는 아주 긴급한 문제로 각료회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라고 보고했습니다. 그때 가필드 대통령이 고개를 살래 살래 흔들면서 비서에게 하는 말이, 아무리 중요한 회의가 있어도 내가 미리 약속한 약속이 있어서 그 약속을 바꿀 수가 없다네. 이 비서가 자기가 스케줄을 관리하는데 중요한 약속이 없었는데, 그러고는 주일 아침에 옷을 정장으로 갈아입더니 성경책을 끼고 교회를 향하고 있는 가필드 대통령 뒷모습을 보면서 그 비서가 평, 그 대통령 임직 동안에 주일날은 그 어떠한 스케줄도 만들지 않았다는 이야기가 지금 전해 내려오고 있어요. 하나님과의 약속, 그것 때문에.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사 장에 이런 고백으로 자기 고백을 합니다. 십사 장 육 절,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겨라. 칠 절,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많이 알고 있는 성경 구절이에요. 먹어도 하나님의 영광, 마셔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진한 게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아멘은 쉽게 할 수 있는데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믿음 없이는 이 고백하기 어렵습니다. 저는 이 맥추 감사주일 하나님 앞에 최고의 감사의 고백이 이 고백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제까지 살아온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죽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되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살아도 사는 목적이 주를 위하여, 할렐루야, 죽어도 주의 영광을 위하여 죽기를 원합니다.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감사는 이제 하나님이 약속한 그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는 걸 기뻐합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을 펴어서 읽어보시고 다시 한번 일독하신 분들 성경 신명기 일 장부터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말씀 한마디 한마디 약속과 축복이 있는 명령 속에 하나님 당신의 마음을 담아 명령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 명령대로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는 게 하나님의 최고의 기쁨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잠언의 지혜자는 맥추절을 수없이 지내오면서 자손 만대로 그 복을 약속한 대로 누려가면서 말하기를 첫 열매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믿음은 삼 장 십 절 그리하면 내 창고가 가득히 차리라, 내 접털에 끊임없니 새로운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하고 약속하는 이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우리 서로 어, 격려하고 축복합시다.